안녕하세요. 은빛 시니어 학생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지난 시간에 제가 안내드린 그 운동법들, 아주 간단한 운동법들이었죠. 집에서 해보셨나요? 그리고 제가 짚어드렸던 포인트를 기억하시나요? 똑같이 몸을 움직이는데 저는 몸과 마음을 연결해서 안내를 드렸어요. 내 몸이 움직일 때마다 내 마음의 어떤 자리도 연결되어서 돌볼 수 있고 케어가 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안내드린 것을 앞부분에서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몸으로 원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제가 일어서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머리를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본인의 빠르기에 맞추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지러우시거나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템포를 꼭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깨. 자, 어깨는 손은 자연스럽게 늘어뜨리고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에 힘이 빠지시는 걸 느껴보세요. 그 다음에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몸의 관절에 기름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허리, 골반, 어깨 너비로 편안하게 벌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허리가 제일 시원하네요. <laughs> 그 다음에 무릎. 자, 무릎. 무릎도 편안하게 나에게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보니까 오른쪽 발목하고 왼쪽 발목하고 저는 왼쪽이 더 뻑뻑해요. 이렇게 몸을 돌리시면서 느껴보시면 내가 어디가 불편하고 어디가 좀 굳어 있는지 어디가 더 부드러운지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두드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몸을 두드리기입니다. 무릎 아래부터 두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너무 천천히 안내를 드렸었더라고요. 그래서 자극이 될 정도로 횟수도 본인에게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이 빠르기하고 이 정도 됐더니 시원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올라와서 골반 뒤에 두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자연스럽게 올라오세요. 지난 시간에 했던 전중혈 기억나시죠? 전중혈도 지나가면서 두드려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곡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하고 싶네요. <laughs> 그 다음에 승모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어깨 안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억나시나요? 백회혈입니다. 정수리 움푹 들어간 곳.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굉장히 시원하네요. <laughs> 온몸을 발끝부터 머리 끝까지 내가 한번 다 만져주고 짚어주고 어디가 불편한지 살펴주신다는 그 생각으로 몸을 두드려주고 만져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 강의는요. 기분을 전환시켜 줄 수 있는 호흡으로 하는 디톡스입니다. 디톡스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디톡스는 주스도 있고 운동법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몸에 독소가 있다는 것을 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독소는 언제 쌓이게 되는 걸까요? 독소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자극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이상의 것을 받았을 때, 혹은 또 몸에 좋지 않은 것들, 해독할 수 없는 것, 다시 내보낼 수 없는 것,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쌓였을 때 그것을 독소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그것이 어혈이 되기도 하고요. 몸의 순환에 방해가 되는 요인이 되지요. 이런 부분들을 놀랍게도 우리가 늘 하고 있는 호흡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흡으로 디톡스를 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에 앞서서는요, 먼저 내가 호흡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호흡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멈춰서서 그 호흡에 대해서 인지하지 않으면 내가 어떤 빠르기로 또 어떻게 깊게 호흡하고 있는지를 전혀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호흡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또 저와 함께 호흡을 해보시면서 어떤 호흡이 나에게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건강한 호흡인지 그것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숨이지요. 어떤 숨이지요? 네. 마시는 숨과 내보내는 숨, 들숨, 날숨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요. 들숨과 날숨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끊임없이 이루어지면서 순환을 이루고 있습니다. 들숨으로는 산소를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다시 날숨으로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그 순환을 하루 종일 죽을 때까지 계속 하는 것입니다. 이것의 핵심은 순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순환되지 않으면 어딘가는 막히게 되고 치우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마음의 병, 또 몸의 병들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은빛 시니어 학생 여러분들도 어떤 충격적인 일이 있으시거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그 순간을 한번 지금 추억을 한번 해보세요. 비단 깜짝 놀랐을 때, 그럴 때는 호흡이 어떻게 되나요? 네, 맞아요. 호흡이 빨라지기도 하고 순간 멈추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호흡을 내가 인지하고 있다면 그 호흡으로 우리의 경직된 근육, 그리고 놀란 마음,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호흡은 놀랍게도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단 내가 어떤 호흡을 하고 있는지 인지가 되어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호흡을 하고 있는지 지금 잠깐 숨을 편안하게 한번 쉬어보세요. 지금 호흡을 점검해 보셨나요? 호흡이, 아, 나는 호흡이 좀 빠르구나. 아, 나는 지금 굉장히 편안한 상태구나. 이런 것들이 감지가 되셨나요? 호흡을 감지하려면 반드시 잠깐 멈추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 잘 되려면요, 눈을 감으시면 돼요. 이 시간에 눈을 감아보시고 내 호흡을 점검하시고 나는 항상 급한 숨을 쉬는지, 또 너무 어떤 일을 해내기에 처져 있는, 좀 다운되어 있는 그런 템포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호흡법은 우리가 항상 가지고 있는 패턴이지만 이 호흡으로 내 안에 있는 긴장되어 있는 근육, 그 근육을 규칙적인 호흡, 내가 다스리는 호흡으로 근육을 이완시킬 수도 있고요. 그 이완시킬 때 깊은 숨을 들여 마시면서 내가 마음속에 미처 감지하지 못했던 내 생각들, 또 감정들, 이런 여타의 것들을, 내면의 것들을 같이 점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저와 함께 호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명상호흡을 하든지 또 여러 가지 현대인들이 바쁘기 때문에 그것들을 스스로 다스리려는 노력들을 이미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내가 놀란 가슴을 먼저 내가 쓸어내린다거나 하는 모든 행동들, 그리고 신앙이 있으신 분들, 어떤 조용한 곳에 가서 생각을 정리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모든 분들이 내 몸에서 마음에서 먼저 본능적으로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있고 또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시간에 저와 함께 호흡법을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준비하셔야 되는 것은 바른 자세입니다. 먼저 등이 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코어 근육을 바짝 세우기 위해서 빼는 거예요. 그리고 엉덩이를 빼면 뒷부분에 꼬리뼈 윗부분에 허리가 이렇게 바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등이 약간 긴장감이 있으면서 몸이 바르게 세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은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누워서 하시면 더 나의 호흡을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그 다음에 손을 내 배꼽 아랫부분을 느껴보시면서 만져주세요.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흉식 호흡을 했다면, 짧은 숨을 쉬었다면 이제 깊은 숨을 쉬어보도록 할 것입니다. 눈을 먼저 감으세요.
아랫배에 손 대셨지요? 숨을 들이셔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실 때는 내 배꼽 밑에 아랫배가 풍선처럼 바람이 들어간다 생각하시면서 코로 편안하게 숨을 들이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랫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리고 이제 숨을 내쉴 때는 그 아랫배에 있던 바람을 다 내보낸다 생각하시고 바람을 뺍니다. 다시 들이쉬고 아랫배 부풀리시고 숨을 잠깐 멈추셨다가 내쉽니다. 네. 이제 눈을 뜨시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자연스럽게 하셔야지 제 템포, 저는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잠시 멈췄는데요. 포인트는 들이쉴 때는 아랫배가 풍선처럼 올라오는 것이고요. 내쉴 때는 홀쭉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홀쭉해지는 날숨을 쉬실 때는 괄약근까지 쥐어짜듯이 숨을 다 내보낸다는 생각으로 숨을 쉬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5번 정도를 해볼 텐데요. 숨을 편안하게 쉬신다 생각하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숨을 하실 때는 입으로가 아니라 코로 자연스럽게 숨을 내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것에 주의하셔서 이제 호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허리 세우시고 어깨에 힘을 빼시고 아랫배에 손을 대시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한 번 더 할게요. 들숨 날숨.
네, 이제 눈을 뜨시고요. 나의 심장 박동 소리와 내 몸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세요. 몸에 이완이 되어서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드실 수도 있고요. 어깨가 가볍고 또 힘이 빠져 있는 편안한 상태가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워서 하신다면 졸음이 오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품이 나올 수도 있고요. 눈물이 나올 수도 있고 많은 이완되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주 잘하신 거예요. 네. 오늘 안내드린 호흡법은 어떠셨나요? 저는 우리 마음을 돌보는 방법을 몸과 동시에 하는 그런 팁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핵심은 잊지 마셔야 될 것은 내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숨으로 나의 마음, 내가 미처 잡지 못하는 생각들, 그런 것들 또한 다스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호흡법, 디톡스 호흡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